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오늘은 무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무심, 마음이 없다라는 거죠. 마음 공부에서 무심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과연 어떤 것일까요? 저는 무심 상태로 <laughs> 거의 대부분을 보내거든요. 근데 무심 무심하면 도대체 어떤 상태인지 이렇게 잘 이렇게 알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말 그대로 마음이 없는 상태거든요. 음, 제가 무심 상태가 되니까 과거로 계속 돌아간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과거에 대학교 이전 그때까지 저는 거의 생각 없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로 계속 돌아간다, 더 더 돌아간다 이런 느낌이 확 들어요. 하나 더 줄까요? 근데 제가 대학교 때부터 분별을 좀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대학교 딱 입학해서 어, 같이 지내던 룸메이트가 저랑 같은 과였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저랑 밤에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 C라는 친구를 이야기하면서 A라는 친구는 어떤 유형의 사람이고 B라는 친구는 어떤 유형의 사람이고 C라는 친구는 어떤 유형의 사람이다. 그래서 A한테는 어떻게 어떻게 대해야 되고 B한테는 어떻게 어떻게 대해야 되고 C한테는 어떻게 어떻게 대해야 된다라고 저한테 설명을 딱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저보다 한 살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이렇게 분별하고 따지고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한 살이 많은 사람은 아무래도 다르구나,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분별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와서 그 분별이 아무 의미가 없, 없는 거죠. <laughs> 제가 분별을 안 하면서 살려고 하니까 지금은.
그래서 저는 점점점 분별을 안 하는 삶을 살고 있고요. 정말로 깨달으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태어나기 이전, 의식 이전으로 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을 다 비우면 참나가 그대로 드러남을 너무 알겠어요. 그래서 그런 말들도 많이 하잖아요. 책에서도 나오고 법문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걸 제 몸으로 바로바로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신기하고, 제가 마음을 다 비우고 나니 참나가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저 말고 다른 사람들, 다른 모든 것들도 그렇다는 걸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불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말 돈이 많고, 그다음에 아들, 딸이 다 있고, 그다음에 아들, 딸이 굉장히 바르게 잘 크고 있고, 남편이 되게 다정다감하고 잘해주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를 보면 이 정말 진짜 영 점 영영영영일 초 만에 이게 질투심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그 미운 마음이 확 올라와요. 근데 그 친구는 저를 좋아해요. 자주 보길 원하고 자주 이야기하길 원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아주 이게 꼬인 마음이 있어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친구한테도 미안하고. 근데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심리 전공한 제 친구한테 나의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심리 전공한 제 친구가 남들과 비교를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네 기준에 부자이지만 더 부자도 있잖아. 그러니까 더 부자, 더 부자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 친구는 분명히 더 부자를 또 부러워할 것이고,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맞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그 친구의 마음 상태와 저의 마음 상태를 비교해 봤을 때 그 친구의 마음 상태는 물질과 상관없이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 맞아 그런 마음적인 상태는 어, 물질로 비교할 수 없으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 위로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 그래 그래 하고 위안을 약간 삼으면서 이제 이제 생활을 했죠. 근데 그러다가 또 그 친구를 딱 만나. 그러면 또 마음이 샥 올라오는 거예요. 정말 미치겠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 이렇게 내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서 더 씌어서 뭐 이렇게 생각해서 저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이렇게 조작적으로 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반복인 거죠. 그래서 그냥 그 친구에 대한 마음, 나에 대한 마음을 비웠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자이고 아이들도 아들, 딸 다 있고 인성도 괜찮고 바르게 크고 있고 그다음에 남편이 굉장히 잘해주고 모든 걸 다 가졌다. 이런 이 아이에 대한 마음을 싹 비우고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어떻게 살고 싶다. 예를 들어서 남편한테 사랑을 받고 싶다. 아이들한테 사랑을 받고 싶다. 아이들이 문제를 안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뭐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모든 마음들을 다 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를 만나도 아무런 마음의 동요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냥. 그냥 그 친구를 보면 아, 누구구나. 뭐 이 정도지 아무런 마음이 일지 않아요. 그래서 아, 이게 무심이고 이 모든 게 내 문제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 순간. 그래서 음, 무심은 조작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본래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무심을 조작해서 내가 마음을 비워야지 이런 거 말도 안 돼요. 왜냐면 마음을 비워야지 하는 순간 마음을 비워야지라는 생각이잖아요. 그거 조작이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어도 무심인 거야. 그냥 애쓰지 않고. 근데 그렇게 되려면 자기를 굉장히 많이 닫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쌓아왔던 마음을 다 비워야 되거든요. 근데 이 무심이 생각이 아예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이 없을 때가 굉장히 많지만 어, 제가 지금 <laughs> 키가 안 맞아서 이렇게 다리 이제 스쿼트 자세로 있거든요. 막 다리가 너무 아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당연하죠. 무릎이 너무 아프다, 다리가 너무 아프다 그런 생각을 하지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조금 더 생각을 덧붙이지 않는 거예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아, 그랬구나 이렇게 점점 더 생각이 생각에 꼬리를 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아이가 지금 내가 이걸 찍고 있는 동안 약간 기다리고 있는 것 같네? 그리고 어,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만 딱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하고 바로 가면 되니까 딱 생각이 딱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시가 잘 표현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그 생각 자체에 대해서도 집착을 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윗집 아저씨가 담배를 피우시더라고요. 그 베란다 문을 열고. 근데 저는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본 순간 어, 우리는 아이들을 키우는데 저 윗집에서 담배를 피우면 연기가 어쨌든 들어오긴 하겠다. 위로 가긴 하지만 연기가. 그 순간 어, 그러겠다. 그러고 나서 좀 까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어, 그게 바로 무심 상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이 아예 없을 순 있지만 생각이 일면 그거에 대한 집착이 벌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마음을 많이 비우셔서 무심 상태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완전히 무심이 되도록 계속 마음을 닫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